내 인생에 힘이 되어준 니체의 말. 곁에 두고 읽는 니체, 사이토 다카시. 프롤로그. 생명은 타오르는 불꽃이다. 니체는 내 평생의 친구다. 그것도 가벼운 관계가 아니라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찾게 되는 영혼의 벗이다. 그 중에서도 니체의 대표적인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평소에 항상 곁에 두고 보며 삶의 지표로 삼고 있는 동반자 같은 책이다. 니체의 철학은 단순히 아, 옛날에 배운 적이 있어 괜찮았어 라고 말하고 마는 종류의 것이 아니다. 가령 옛날에는 목욕을 하면 기분이 아주 좋아 자주 했는데 요즘은 웬만해선 목욕을 하지 않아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나 비위생적이라며 멀리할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목욕을 하듯 니체의 사상도 일상 속에서 습관처럼 몸에 배도록 해야 한다. 두려움이나 소심함, 우유부단함 같이 어른이 되면 마음에 달라붙게 되는 정신의 때를 깨끗이 털어내주는 게 바로 니체의 철학이다. 살면서 꼭 곁에 두고 읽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니체만큼 보통 사람들의 생활에 날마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철학을 말한 사람도 없다. 헤겔의 철학 이론은 학문적인 지식과 사상을 통합하는 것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는 다소 어렵게 다가온다. 칸트는 인간 이성의 구조를 알아내기 위한 치밀한 통찰에 집중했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순발력 있게 활용하기엔 너무 장엄하다. 기독교나 불교가 가르치는 진리는 마음에 새겨 평생의 좌표로 삼기에는 좋지만 일상생활에서 행동의 지침으로 삼기에는 다소 어려운 거대 담론이다. 이 종교들은 자기 반성적인 가르침에 기초를 두고 있어 세상을 살아가는 실제적인 가치와는 조금 거리가 있다. 현대인들은 누구나 정신없이 바쁜 생활을 반복하고 있다. 곳곳에서 높다란 장벽과 난관을 만나고 시시때때로 온갖 형태의 어려움에 봉착하면서 세월의 무게에 대책 없이 휘둘리기도 한다. 바로 그럴 때 니체를 만나기 바란다. 니체는 아포리즘을 특징으로 하는 사상가다. 핵심과 본질을 함축한 촌철살인의 잠언들은 독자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히고 마음에 엉겨붙은 편견과 고정관념을 단번에 흔들어 깨워 새로운 관점으로 이끌어줄 것이다.
나에게 니체의 철학사상은 삶의 현장 곳곳에서 새로운 시야와 활력을 가져다주는 참고서 역할을 톡톡히 해주었다. 하지만 니체의 철학은 단지 읽기만 해서는 의미가 없다. 니체의 가르침을 실생활에 적용하여 피와 살이 되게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니체 활용법이다. 니체를 알기 위해 그가 펼쳤던 철학 이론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않아도 된다. 전체적인 이미지가 그려지지 않아도 무방하다. 그저 몇 개의 아포리즘을 좌우명으로 삼아 마음속에 소중히 간직하는 것으로도 충분하다. 이 말은 내게 보약과도 같다고 생각되는 말을 그냥 외워두자. 니체는 사람들이 상식이나 관습을 아무 의심도 하지 않고 무조건 당연하다고 여기며 생각을 멈춰버리는 태도에 항상 의문을 제기했다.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다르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궁리하며 계속 기존의 것들과는 다른 답을 찾았는데 이런 그는 반역의 사고를 하는 제안자라고 할 수 있다. 현대인들은 계속해서 혁신을 추구한다. 불변을 안정된 것이라고 여기던 시대는 오래전에 끝났다. 이제 세상은 밤낮으로 쇄신, 변혁, 버전업을 외치면서 현재를 뛰어넘는 새로운 방식을 요구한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참신하고 가장 불필요한 것은 타성이다. 멈추지 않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창조적인 재능과 앞서 나가는 지식이 현대인의 필수적인 무기가 될 것이다. 니체는 당대의 철학 사상에서는 반역자로 취급되었지만 단지 기존의 상식들을 헐뜯기만 한 게 아니라 그것들을 대체할 새로운 가치관을 발견하고 제시하려고 노력했다는 점에서 지식 탐험가에 가까웠다. 니체가 단지 19세기 후반을 살았던 반역의 철학자에 머무르지 않고 지금까지도 삶의 지혜를 전하는 스승 역할을 하는 이유는 56년 짧은 생애 동안 한시도 멈추지 않았던 역동적인 사고 때문이다. 요즘 서점가에는 인생의 험난한 고비들을 용감하고 지혜롭게 돌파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책들이 넘쳐난다. 그러나 그런 책들이 수십만 권이 있다 해도 니체의 아포리즘에서 건져 올린 단 한 줄의 무게와 비교되지 않는다고 감히 장담한다. 당신도 니체를 만날수록 틀림없이 그렇게 느낄 것이다.
이 책은 니체의 사상을 가장 잘 함축하고 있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를 중심으로 하여 그 밖에 다양한 니체의 저서들을 곁들이고 여기에 매일같이 니체라는 강풍을 기꺼이 맞아온 나의 경험담을 결합하여 이야기를 풀어나갈 것이다. 이 책을 통해 독자 여러분이 생명은 타오르는 불꽃이라고 말했던 니체의 힘찬 메시지를 느껴준다면 더없이 고맙겠다. 한 발의 화살이 되어라. 내일을 향해 날아가는 한 발의 화살. 나는 독자들로부터 책에 사인을 해달라는 부탁을 받으면 먼저 내 이름을 쓰고 그 옆에 동경하는 것을 향한 화살이 되어라 라는 문장을 덧붙이곤 한다. 이것은 니체의 초인을 향해 날아가는 한 발의 화살이라는 표현을 변형한 말이다. 따라서 동경하는 것을 향한 화살이 되어라 라는 말의 뜻을 달리 표현하자면 자신이 동경하는 것을 향해 끝없이 화살을 쏘아대는 전사가 되어라 일 것이다. 초인이란 독일어로 Übermensch이며 영어로는 overman 또는 슈퍼맨으로 해석된다. 하지만 슈퍼맨이라고 해서 만능의 힘을 발휘하는 존재는 아니다. 또 태어날 때부터 세상을 들었다 놨다 할 만큼 천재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을 뜻하는 말은 더더욱 아니다. 니체가 말하는 초인은 현재의 자신을 뛰어넘겠다는 결의로 미래를 향해 계속 뛰어오르려는 사람을 말한다. 그리하여 미래를 향한 동경에 동경을 거듭하는 사람, 미래를 향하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다 보니 어느 순간 가속도가 붙어 쑥쑥 상승해 나가는 사람, 그가 바로 니체가 말하는 초인이자 내가 책에 사인해주며 덧붙이는 화살과 같은 존재다. 잘 나가는 기업의 최고 경영자나 한 분야에서 앞서가는 리더들은 반드시 제대로 된 비전을 갖고 일을 한다. 세상 이치란 너무도 간단하다. 배짱이처럼 게으름을 피우며 현재의 삶을 즐기기만 해서는 풍족한 겨울을 보낼 수가 없다. 개미처럼 뚜렷한 비전을 가지고 구체적인 행동을 해야 배부르고 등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비전은 막연한 이상이나 꿈과는 전혀 다른 차원이다. 구체적인 계획에 따라 과학적으로 구축된 목표여야 한다. 얼마 전 성공한 벤처기업의 젊은 경영자와 식사하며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1년에 다이어리를 12권 정도 사용한다는 말에 깜짝 놀랐다.
보통 사람은 연말이 되면 한 권은커녕 절반도 제대로 채우지 못한다. 다이어리를 뒤적거리며 한 해 동안 내가 뭐 했지? 하고 혀를 차기 마련인데 그는 1년치 다이어리를 한 달에 전부 쓸 만큼 스케줄과 메모가 많다고 했다. 메모광이라고 할 만큼 뭐든 적는 습관이 있는 나조차도 그 사람 앞에서는 두 손을 들고 말았다. 나는 책을 쓸 때 막연한 계획은 세우지 않는다. 가령 일하지 않는 젊은 세대들이 내가 쓴 책을 읽고 일의 열의를 느낄 수 있는 글을 쓰자고 생각하고서 집필 작업을 시작하면 안 되는 것이다. 그 대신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활 태도인 밝은 기운을 젊은 독자들에게 구체적으로 전달해서 제대로 일하고 충분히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내용을 써보자. 이런 전제하에 확실한 임무, 뜨거운 열정, 치열한 긴장감 같은 핵심 단어와 문장을 머릿속에 구체적으로 그린다. 그 다음에 각 장의 소제목과 세분화된 내용들을 차례로 나열하여 문장을 펼쳐나가고 여기에 성공한 사람들의 생생한 육성이 들어간 실제 사례들을 곁들인다. 이런 과정을 거친 끝에 나는 실제로 일하는 의욕에 불을 붙여라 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할 수 있었다. 확고한 비전을 세워야 마음속에 잠들어 있는 의욕을 일깨울 수 있다. 흐리멍텅한 비전으로는 타인을 감동시키기는커녕 자기 자신조차도 움직일 수 없다. 목표한 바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집요하고 뜨거운 열정이 뒤따라야 하고 이를 지탱하는 치열한 긴장감을 유지해야 한다. 나는 청년들에게 강연할 때면 늘 이렇게 묻곤 한다. 여러분은 현재 위치를 뛰어넘고자 하는 결의를 갖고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미래를 향해 자기 확신의 눈길을 잠시도 멈추지 않고 보내고 있습니까? 현재보다 퇴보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성장하고 발전하면서 지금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드는 것이 모든 이의 꿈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확실한 임무를 부여하고 뜨거운 열정으로 가슴속 욕망을 일깨우며 그로 인해 항상 팽팽한 긴장감을 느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모든 문장을 하나의 단어로 압축한다면 향상심이다.
향상심을 가진 이가 바로 니체가 말하는 초인을 닮은 사람이고 세상이라는 들판에서 자기만의 깃발을 드높이는 사람이다. 삶에 온 힘을 쏟는다는 것. 어느 정도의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거기서 생긴 지위와 대가에 안주한 나머지 스스로 성장을 멈춰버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 혹은 여전히 꿈을 품고 있기는 하지만 작은 실수나 실패를 반복한 끝에 그만 의욕을 상실한 채로 두 손을 들어버리는 사람도 많다. 나는 마흔도 안 된 젊은이들이 그런 태도를 취하는 걸 보면 너무도 안타깝다. 아무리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향상심을 갖고 돌진하는 것을 멈춰버리는 순간 지극히 평범한 인간이 되어버리고 만다. 그만큼 초인이 되는 것에는 거리가 멀어진다. 니체는 흐지부지하게 살아가는 인생을 제일 싫어했다. 자기 인생에 온 힘을 쏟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이 최고의 삶이라고 말했다. 한 발의 화살이라도 전심전력 최선을 다해서 쏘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중국 고전 사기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다. 전한의 장수 이광은 궁술에 뛰어난 사람이었다. 그가 젊었을 때 사냥을 나갔다가 숲속에 호랑이가 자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에 이광이 전력을 다해 화살을 당겨 명중시켰는데 이상하게 호랑이는 꼼짝도 하지 않았다. 알고 보니 그것은 호랑이 모양의 바위로 놀랍게도 바위 한가운데에 화살이 깊숙이 박혀 있었다. 이에 이광이 다시 아까 그 자리로 가서 바위를 향해 화살을 힘껏 당겨봤지만 힘없이 튕겨져 나올 뿐이었다. 먼저 번같이 온 힘을 모은 정신 상태가 아니기 때문이었다. 여기서 나온 말이 사상성호 또는 중석물촉이라는 고사성어로 마음을 한 곳에 모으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는 뜻의 정신일도 하사불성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다. 니체가 말하는 한 발의 화살 이미지는 방향과 양을 지닌 벡터에 가깝다고 할 수 있다. 벡터란 크기만의 변량을 가진 스칼라와는 달리 크기와 방향을 모두 가진 물리량이다. 속도, 변위, 가속도, 힘, 운동량, 전기장 등을 표기할 때 이것을 사용한다. 벡터는 화살표의 길이로 크기를, 화살표의 방향으로 방향을 나타낸다.
니체가 말하는 화살 이미지에서 방향성은 하나님에서 빛나는 별을 따라 일직선으로 곧장 날아가는 것과 같고 양은 자신의 이상에 대한 열의의 크기라고 할 수 있다. 요컨대 자신의 현재 위치에 안주하지 않고 언제나 새로운 것을 창조해 나가고자 하는 의지 덩어리가 바로 니체가 말하는 화살이다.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 이렇게 썼다. 누구나 자기 미래의 꿈에 계속 또 다른 꿈을 더해가는 적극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현재의 작은 성취에 만족하거나 소소한 난관에 봉착할 때마다 다음에 이어질지 모를 장벽을 걱정하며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멈춰서는 안 된다. 니체는 당대의 철학자들을 포함한 지식인들로부터 격렬한 비판을 받아도 절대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고 자기 삶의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으로만 내달렸다. 니체 스스로 초인이라는 존재를 향해 날아가는 하나의 큰 벡터였던 것이다. 니체가 세상의 질타와 비판에도 굴하지 않고 투쟁을 계속함으로써 이뤄낸 업적은 오랜 세월 그리스도교에 의해 구축되고 지식인들에 의해 더욱 견고하게 뿌리내린 사유체계를 단번에 일신할 만큼 혁명적인 것이었다. 사람들은 현대 철학사, 특히 포스트모더니즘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친 니체가 프로이트나 마르크스와 함께 가장 위대한 현대 사상가라는 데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 저술 작업과 강연 활동으로 분주한 나는 때때로 내 삶의 많은 부분을 니체에 빚지고 있음을 깨닫고 마음을 다잡곤 한다. 나는 그가 꿈꾸었던 세계에 닿고자 항상 공부하고 행동한다. 니체는 동경하는 것을 향해 날아가는 화살은 끊임없이 또 다른 동경을 끌어당긴다고 말했는데 동경은 자기 자신과 별개의 것이 아니다. 니체는 저서 반시대적 고찰에서 얼마나 자신을 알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 자신이 경의를 표하는 대상을 자신 앞에 열거해보라고 했다. 이 목록은 본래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나타낸다고 한다. 이른바 동경의 화살은 이미 자신의 본질이기도 한 것이다.